전국의 에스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스타TV 내가 레전드다 112회 진행을 맡은 가수 겸 MC 오예 인사드립니다. 오는 길을 보니 벚꽃도 만개하고 나뭇잎에 어린 새순이 돋아나는 걸 보니 참 기분 좋은 계절입니다. 행복한 마음을 안고 에스타TV에 와보니 이곳의 열기는 뜨겁고 더욱 행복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이 하는 모든 시청자분께 이곳 현장의 분위기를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에스타TV는 항상 새로움에 도전하고 우리 레전드들과 함께 동행함에 감사드립니다. 그 마음을 담아 오늘도 멋진 레전드분들과 최고로 행복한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 방송에 앞서 잠시 유튜브 클릭하셔서 에스타TV 혹은 내가 레전드다 들어가셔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많은 홍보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에스타TV의 내가 레전드다 112회를 맡고 있는데요. 우리 또 에스타TV의 우리 최일권 대표님을 비롯해서 스태프분이 많이 수고를 해주십니다. 오늘 특별하게 또 전철수 감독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요, 에스타TV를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또 많은 홍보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주 우리 에스타TV의 마스코트 가수분입니다. 아주 작지만 포부가 크고 당당한 가수입니다. 우리 이정희님의 너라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정희님의 무대입니다. 너라서.
안녕하세요. 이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랑했던 날 너를 찾았던 손가락 마디마디에 내 심장도 뛰고 있었다. 그날이 언제가 구석에 너의 얼굴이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태워도 태워도 모자랄 아픈 사랑아 사랑아 오래전 행복을 빌쳐 그래야 나도 살 수 있더라. 사랑했던 날 너를 잡았던 손가락 마디 마디에 내 심장도 뛰고 있었다. 그날이 언제가 아직도 서는 너의 얼굴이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버리고 버려도 채워질 아픈 사랑아 사랑아 오래전 행복을 빌쳐 그래야 나도 살 수 있더라. 태워도 태워도 모자랄 아픈 사랑아 사랑아 오래전 행복을 빌쳐 그래야 나도 살 수 있더라. 감사합니다.
에스타TV의 마스코트죠. MC 겸 가수 이정희님의 마지막 너라서를 들으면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 이정희님이 부릅니다. 너라서.
안녕하세요, 이정희입니다. 사랑했던 날 너를 잡았던 손가락 마디 마디에 내 심장도 뛰고 있었다. 그날이 언제가 구석구석에 너의 얼굴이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애워도 애워도 모자랄 아픈 사랑아 차라리 보내자 행복을 빌자. 그래야 나도 살 수 있구나. 사랑했던 날 너를 잡았던 손가락 마디마디에 내 심장도 뛰고 있었다. 그날이 언제가 구석구석에 너의 얼굴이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버리고 버려도 채워질 아픈 사랑아 차라리 보내자 행복을 빌자. 그래야 나도 살 수 있구나.
진행자님.
애워도 모자랄 아픈 사랑아 차라리 보내자 행복을 빌자. 그래야 나도 살 수 있구나.